네, 안녕하세요. 여행시간의 두치입니다. 여행약관 설명 1탄에 이어서 2탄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1조부터 제6조 특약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제7조부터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7조는요, 계약서 등 교부 및 안전정보 제공인데요. 계약서의 주요 서류들을 여행사 한 부, 소비자 한 부씩 나눠 갖고 해당 여행 지역의 해외여행 안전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제8조는 계약서 및 약관 등의 교부 간주인데요. 여행 계약서, 약관 및 여행 일정표의 내용에 동의를 하고 여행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그 내용과 서류를 인터넷 또는 전자정보망 또는 팩스 등의 기계적 장치를 이용해서 제공을 하고 소비자가 승낙을 한 경우 계약서 및 약관이 교부되었다고 보는 내용입니다. 실질적으로 요즘 많은 여행사들이 이메일이나 팩스 또는 카카오톡으로 계약서 및 약관을 교부하고 있습니다. 제9조는 여행사의 책임인데요. 여행사는 여행 출발 시부터 도착 시까지 제3조 1항에 규정하는 여행사의 임무와 관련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손해를 가한 경우에 책임을 진다는 내용이고요. 제10조는 여행요금의 내용에 대해서 표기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행사 일정표에 포함, 불포함 사항에 이 내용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항에 보면 제1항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현지에서 지불해야 하는 경비가 있는 경우에는 여행계약서에 별도로 구분해서 표시를 하고 여행사는 그 사유를 안내해야 한다고 적혀 있는데요. 가끔 여행 일정표의 불포함 사항을 보면은 가이드 팁, 가이드 팁 현지 지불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여행 상품을 계약할 경우에 소비자는 여행사에게 계약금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요. 그 금액을 여행요금 중 10% 이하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여행사에서 그 이상을 지불하라고 하는데? 라고 했다면 아마도 출발일이 얼마 안 남았거나 특별 약관에 의해서 계약금을 10% 이상 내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여행상품 계약 시 계약금은 즉시 납부를 해야 하고요. 잔금은 여행 출발 최소 7일 전까지 여행사에게 지급해야 합니다. 제11조 여행요금의 변경인데요. 여행상품을 계약했다 하더라도 이용 운송수단 또는 숙박기관에 지급해야 할 요금이 계약 체결 시보다 5% 증감하거나 환율이 계약 체결 시보다 2% 이상 증감한 경우 여행사 또는 소비자가 그 증감된 금액 범위 안에서 여행요금의 증감을 상대방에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환율이 계약 체결 당시에는 원달러당 1,000원이었는데 여행 출발 15일 전에 환율이 1달러당 1,500원이라고 하면은 환율이 올라갔잖아요. 그로 인해서 여행사는 소비자에게 증가된 그 요금을 소비자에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계약 시 환율이 1달러당 1,000원이었는데 여행 출발 15일 전에 환율이 1달러당 800원이라고 하면은 감소된 환율로 인해서 소비자는 여행사에게 여행상품 가격의 할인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단, 여행사는 요금이 증액했을 때 여행 출발 15일 전에 소비자에게 통지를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제12조 여행 조건의 변경 요건 및 요금 등의 정산인데요. 계약서 등에 명시된 조건을 상호 동의하에 변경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행자의 안전과 보호, 그리고 여행자의 요청 또는 현지 사정에 의해 쌍방이 합의된 경우, 또는 천재지변, 전란, 정부의 명령, 운송 숙박기관의 파업, 휴업 등으로 인해서 여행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해당 날짜의 일정이 시작하기 전에 소비자에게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만약 긴급한 상황으로 서면 동의를 받지 못한 경우 사후에 서면으로 그 일정에 대한 변경 사유 등을 소비자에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 일정 변경에 따른 비용 발생이 만약에 생기게 될 경우에는 소비자의 동의를 얻어야 하고요. 만약 소비자에게 환불을 해야 할 경우에는 여행 종료 후 10일 이내에 환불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 본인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여행요금에 포함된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할 경우에는 여행사의 요금 환불 청구를 할 수 없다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12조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